네, 7시 27분입니다. 아프리카 돼지 혈병에 이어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병하면서 동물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축산농가는 물론이고 방역당국에 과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아프리카 돼지 열병과 AI 발병에 따른 강원도 차원의 방역 대책을 알아보겠습니다. 강원도 동물방역과의 서종옥 과장 스튜디오에 나와주셨습니다. 네, 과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많이 쓰십니다. 먼저 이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상황부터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지역의 야생 조류 분변에서 AI가 검출이 됐습니다. 거리는 좀 있습니다만 지금 강원 지역에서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습니까?
예, 지난 10월 21일 충남 천안 야생조류 분변에서 고병원성 AI가 2년 8개월 만에 검출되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10월 24일 경기 용인에서도 고병원성 AI가 검출되어 강원도에서는 26개 기관에서 운영 중인 방역대책 상황실을 재점검하였고요.
네.
철새 도래지 10개소에 대하여 출사 차량 및 출입자를 통제하고 낚시 자제, 소독 차량 18대와 드론 3대를 동원해가지고 수시로 소독 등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네. 철새 도래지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만 아무래도 이것을 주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강원도 내의 어느 지역에 어떤 곳을 지금 주목하고 관리하고 계십니까?
예, 우리 강원도는 춘천 우두 온수지, 그리고 원주천, 강릉 남대천 등 총 10개소에 대한 철생 도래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 철원 평야는 올해 10월 말 기준 약 한 3만 9천 수 철새가 벌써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과거 사례를 보면 철새 등 야생조류에서 고병원성 AI가 검출된 이후 보통 한 달 안에 농장에 발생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농가들이 매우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철새는 날아다니는 조류이다 보니까 완벽한 차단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네.
가금 사육 농가에서는 무엇보다 철새와의 접촉을 최대한 줄이고요. 농장은 방조망으로 완벽한 차단 방역을 해가지고 철새 접근을 차단해야만이 AI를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세 곳은 말씀해 주셨고 강릉 경포호, 속초 청초호, 횡성의 섬강, 철원 평야, 철원의 한탄강, 철원 토교 저수지, 양양의 남대천, 영서 지역의 6곳, 영동 지역의 4곳을 지금 중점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서 과장님 얼마 전에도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문에 이곳에서 방송을 해주셨는데 이번엔 AI까지 또 비상이 걸린 그런 상황입니다. 강원도 방역 당국에도 그야말로 과부하가 걸릴 것 같은데 과장님 지금 상황 어떻습니까?
네, 강원도는 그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국내 첫 발생한 지난해 9월부터 1년 넘게 강도 높은 차단 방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도는 물론이고 시군 방역 공무원들의 몸과 마음이 너무 지쳐 있고 상상할 수 없는 정도의 피로도 누적되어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1년 이상 상시를 운영하고 24시간 비상근무 체제를 유지하고 있고 특히 이번에 하천 농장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하여 방역 강도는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고병원성 AI 유입 방지 대책까지 강화되는 등 방역 공무원들의 고생과 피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정도라 하겠습니다.
13개월째 비상상황실이 운영이 되고 24시간 근무 체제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 겨울철에는 또 구제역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관련 업무가 또 추가된다고요?
예. 네, 물론입니다. 구제역도 우리가 10월부터 내년 2월까지 특별 방역 대책 기간으로 정하여 철저한 백신 접종하고 소독 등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백신과 치료제가 없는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고병원성 AI에 비해서 다소 걱정은 덜하다마는요.
그렇군요. 네.
백신 접종과 소독 등을 소홀히 할 경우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한 차단 방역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네.
강원도는 지난 10월 달 소, 돼지, 염소에 대해 가지고 일제 접종을 실시하였고요. 주기적인 소독과 방역 점검을 실시하고 있는 등 구제역 관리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네. 비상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이제 세 번째로 아프리카 돼지열병 이야기를 이제 지금 하게 되는데요. 과장님, 뭐 집돼지 감염은 추가적으로 발생되지 않아서 참 다행입니다.
예.
방역을 철저히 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렇지만 감염 멧돼지 폐사체는 지금 지역에서 계속적으로 발견되고 있고 동진하고 있기 때문에 또 큰 걱정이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현재까지 역학 관련 농장, 차량, 시설 대한 이동 제한, 하천군 전체 양돈 농가의 돼지 및 분뇨 반출 금지, 권역별 돼지 및 분뇨 이동 금지, 접경 및 인접 8개 시군에 대한 정밀 검사와 매일 실시하고 있는 양돈 농가 및 주변 도로 소독 등 강화된 방역 조치로 더 이상 농가에서는 지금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린 같이 야생 멧돼지에서 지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천에서 집중 발생하던 야생 멧돼지가 춘천, 양구, 인제 등 광범위하게 남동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본격적인 겨울철을 앞두고 멧돼지의 먹이 활동이 증가하여 양돈농가 인근 논밭까지 출몰하고 있는 등 매우 엄중한 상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농가들의 어려움이 커질 수밖에 없는데 예찰을 통해서 농업인들 많이 접촉하시는데 어떤 말씀들을 과장님께 많이들 호소하시던가요?
예, 사실 현재 가장 힘든 분들이 우리 양돈농가 분들입니다.
네.
코로나19에서도 보았듯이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를 방어하는 것이 상당히 힘듭니다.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불안한 상황이 1년 넘게 지속되고 있고, 또 100번, 1000번 잘 하더라도 한 번 실수하면 발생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긴장하는 것 같습니다. 또한 발생됐을 때, 자기 농장이 발생됐을 때 자기 농장뿐만 아니라 인근 농장, 더 나아가서는 나라 전체의 피해를 입을 수 있는 부담감이 상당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경제적 피해도 큰데요. 농장 간 돼지 이동 제한, 좋은 어미돼지, 비육돼지를 좋은 가격에 입식해야 되는데 그 입식 자체가 어렵고, 이렇게 되면 결국 생산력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그와 더불어 강원 북부권, 남부권으로 권역을 설정해가지고 돼지와 분뇨를 권역 밖으로 이동도 못하고, 권역별 전용 사료 차량 운영 등 농가의 어려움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네. 네.
도 담당 과장으로서 깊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예. 양돈 농가에서는 과격 울타리 북쪽의 야생 멧돼지 퇴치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효과도 클 것이다라고 하는데 과장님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현재로는 우리가 야생 멧돼지 퇴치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여러 가지 또 환경부서에서 또 생각하는 어떤 퇴치 방법, 우리 방역부서에서 대처하는 방법이 좀 다르다 보니까 우리가 충분하게 멧돼지 포획을 못했는데 앞으로 잘 협의해가지고 12월 달부터 많은 포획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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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강원도 동물방역과 서종옥 과장님 조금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